이 한마디가 사람을 완전히 바꿔버린다고. 누군가 당신에게 넌 정말 잘할 수 있어. 나는 너를 믿어라고 말한 적 있나요? 그 순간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? 가슴이 따뜻해지고 용기가 솟구치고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이 갑자기 가능해 보이기 시작했죠. 이것이 바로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로젠탈 실험에서 증명된 놀라운 현상이죠. 선생님이 이 학생은 잠재력이 높다고 믿었을 때 실제로 그 학생의 성적이 향상되었습니다. 기대감만으로도 실제 능력이 향상된 거예요. 피그말리온 효과는 이렇게 작동합니다. 첫째, 자기효능감 상승으로 나도 할 수 있구나. 둘째, 믿음이 노력을 만들고 성과로 이어져요. 셋째, 긍정적 기대가 실제 뇌 구조까지 바꿉니다. 가족에게는 엄마는 네가 자랑스러워, 연인에게는 당신이라면 뭐든 해낼 수 있어, 친구에게는 너는 생각보다 훨씬 대단한 사람이야, 자신에게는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말해보세요. 오늘 하루 단 한 사람에게라도 진심 어린 믿음을 전해보세요. 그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믿음이 만드는 기적, 지금 시작해보세요.